너무 멀면 좀 덜해. 달려가는 데 있어서 너무 높아. 재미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 이 삶에 잘 안 나와. 그러면 다른 어떤 부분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보상하는 게 좋지. 그럼 이 지루한 삶이 그래도 조금 윤택해질 수 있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 노잼 시기라는 게 온대요.
노잼 시기가 온다고?
네.
노잼이 계속되는 게 아니고? 인생은 원래 노잼이야. 무슨 노잼 시기가 와. 야, 부럽다. 얼마나 인생이 평소에 재밌었으면 노잼 시기가 와.
인생이 갑자기 지루하고 허무해지고 재미가 없어진다 해서 이걸 노잼 시기라고 하는데 성인 90%가 이 시기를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이 노잼 시기는 왜 찾아오는 걸까요?
원래 인생은 노잼이야. 인생을 되게 재밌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거거든, 사실. 너 인생이 너무 재밌냐, 막? 매일매일 막 너무 막 24시가 재밌어? 눈 뜨고 일어나면 막 웃음이 터져나와, 막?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삶이 원래 그렇다.
그럼 이 시기 자체를 유독 심하게 찾아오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걸 왜 그럴까요?
목표가 너무 멀면 재미가 좀 덜해. 달려가는 데 있어서 너무 높아, 목표가. 그럼 이게 성과를 좀 느끼면서 가야 되는데 재미가 없다는 거지. 100m 달리기 하는데 중간에 그만두는 사람 있어? 웬만한 병은 아니고선 없어. 마라톤은 어때?
포기하는 사람이 있죠.
당연히 있지. 왜? 일단 멀잖아. 그럼 중도에 내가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목표점이 안 보이면 사람이 두 배로 힘들거든. 그런 것들은 주의하는 게 좋아. 내가 너무 인생이 무료하고 뭐가 좀 목적의식 없는 것 같아? 그럼 내 목표가 너무 멀지 않나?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 목표가 큰 건 좋아. 근데 그 사이에 사다리가 좀 있어야지. 누가 나한테 위에 올라가라 그래놓고 사다리를 줬는데 사다리 중간에 다 비어있어. 올라가냐 그럼? 바로 포기하지.
그렇죠.
근데 아, 중간중간 사다리가 있어. 잡을 게 있어. 그럼 내가 한 칸 한 칸 갈 수가 있잖아. 가고 안 가고 내가 선택하는 거지만 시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목표를 좀 단계별로 잡는 건 중요해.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막 달리다가 목표가 갑자기 희미해질 때가 있어. 그럼 인생 의욕이 확 떨어져. 골프로 예를 들면 5번에 쳐서 넣어야 되는 홀이 있어.
네.
파5라 그래. 5번 공을 쳐가지고 마지막에 땡그랑 넣어야 돼. 내가 열심히 해서 4번을 착 쳤어. 다 왔는데 갑자기 어떤 놈이 와가지고 골프 홀을 이렇게 막아버리고 가. 그럼 내가 되게 허무하거든. 어? 그럴 일은 없지만 갑자기 공을 넣을 데가 없어져.
네.
그럼 이 앞에 4번이 얼마나 의미가 없어. 이런 시기가 사람한테 올 때가 있어. 그러니까 열심히 막 해서 단계를 넘고 넘었는데 갑자기 내가 목표를 잊어버리는 거야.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했지? 이게 되게 희미해지는 순간이 오거든. 그럴 때 빨리 가가지고 다시 누군가가 이거를 꺼내서 홀이 여기 있다, 공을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내가 이 플레이를 마무리를 할 수가 있거든. 이런 것들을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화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제 주위에도 취준생 사람들이 취업을 했으니까 취업을 하고 나면 좋잖아요. 근데 오히려 뭔가 더 지루해하고 영혼이 없어졌다 해야 되나?
그치. 그 다음 단계를 못 잡았기 때문에. 내가 취업을 했어. 이 취업한 환경에서 뭔가 내가 그 다음 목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 인생 목표가 취업은 아니잖아. 취업하면 뭐가 재밌겠어? 당연히 재미없지. 직장 생활하는데. 되게 빅재미가 있진 않아, 여기서는. 내 목표를 잡아놔야 이 어떤 고행이 덜 불편한 거지.
네. 그러면은 이 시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일단 현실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해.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이 왜 드나, 내가 지금 이런 무력감이 왜 찾아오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 좀 나를 뒤돌아보고 검토하는 거지. 어떤 면에서 내가 지금 이 불편감을 겪나, 나를 돌아보고 내가 목표가 없어졌나? 혹은 내가 너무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너무 많은가? 이런 포인트를 찾는 게 중요해. 그래야 좀 해결을 할 수가 있어. 혹은 내가 너무 이 단조로운 삶 속에서 지루해하는 그런 느낌이 남보다 강한 사람인가? 새로운 걸 좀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
그 다음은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단조로움에 좀 지루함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야, 성향적으로. 그러면 새로운 것들을 찾는 게 좀 좋아. 새로운 만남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취미, 이런 것들이 나의 삶을 좀 리프레시 해주는 케이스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 이 삶에서 도파민이 잘 안 나와. 그러면 다른 어떤 부분에서 내가 도파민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보상하는 게 좋지. 그럼 이 지루한 삶이 그래도 조금 윤택해질 수 있어.
대표님 그럼 취미 활동이 있으신가요?
난 없어. 내가 20, 30대에 자주 하던 얘기 중 하나야. 이번 생에 나는 재미를 포기했다고 얘기해. 나는 그렇게 재밌고 싶지 않아, 삶이. 그냥 멋있는 삶을 살고 싶지 재밌는 삶을 살고 싶진 않아.
그 말씀 굉장히 멋지네요. 네.
그렇구나. 근데 20, 30대는 그랬는데 지금은 내가 생각이 좀 바뀌어서 밸런스가 조금은 중요하다. 유쾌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은 좀 갖고 있지만 지금도 내 마음속에서 삶이 여러 번이 아니잖아. 다 할 수 없거든. 재미와 성공적인 삶을 내가 둘 다 하기에는 벅차더라고. 하나 포기할까 했더니 재미를 포기한 거야. 내가 가고 싶은 목표가 너무 크니까 이걸 포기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좀 더 이어붙이자면 인생은 원래 재미가 없다는 거를 좀 빨리 인식하는 게 좋아. 내가 얼마 전에 친한 동생이 이제 인스타에 요즘에 좀 현타가 오나 봐, 이 친구가. 힘든 일을 하는 친구야. 그래서 요즘 내가 뭘 위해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것들을 자꾸 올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제 카톡을 하나 보냈어. 너가 그렇게 즐거워하는 제트스키나 뭐 이런 수상 레저도 너의 평소에 인생이 굴곡이 없이 무난하기 때문에 그게 재밌는 거다. 그러니까 그런 어울리지 않는 소녀 감성 그만해라. 내가 이런 조언을 하나 해준 게 있어. 그러니까 그렇거든, 인생이. 내 평소에 인생이 그렇게 재미없고 지루하기 때문에 어떤 이벤트가 내가 재밌는 거야. 내가 24시간 재밌으려면 내가 헬륨가스 먹고 막
하하하고 진짜 좀 웃어야지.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다. 어떤 사람이 자다가 눈 뜨자마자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이러고 일어나. 인생은 평소에 다 재미가 없어. 나만 그런 게 아니야. 누구나 그래. 그걸 빨리 내가 인식하는 게 필요하지. 특별한 일이 아니야, 인생이 재미없는 거는. 원래 그래, 인생은. 그 안에서 뭔가 에피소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인생이 재밌는 거야. 인생이 정말 무료하지 않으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이 막 지금 경매로 넘어가고 지금 잘 데가 없어. 인생이 무료하겠냐? 나름의 재미가 있어. 그러면 무료할 틈이 없어. 내가 이미 인생이 무료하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좋은 궤도에 있다는 얘기거든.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좋다. 쉽지 않구나. 가끔 댓글 보면 그런 게 있어.
어떤가요?
돈을 벌었는데 유튜브를 왜 하냐.
<laughs> 그게 맞습니다.
요즘에 그런 걸 내가 많이 느낀다. 왜 하지 내가? <laughs> 이게.
보통 유튜버가 목적이 있잖아요.
뭘 할 거냐 마지막에 이건데 나 뭐 안 할 거라서 그냥 하는 건데 그 영향력이 생기니까 이제 하다 보면 100만 되고 뭐 50만 되고 100만 되면 그 자체가 목적이지 사실.
네. 대표님 비즈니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주변에서 뭔가 많이 알아봐 주시고 뭔가 하시잖아요.
아, 천지 쓸모없어. 그게 더 힘들어. 알아보면 뭐 할 거야.
대표님의 긍정적인 이미지.
괜히 왜 쓰레기나 버렸다 죽게 되지 사람이. 뭔 긍정적인 이미지야. 긍정적인 이미지는.